요것만 짧게 사실 오늘 아니면 못해서.
음.
예.
뭐요?
트럼프냐 해리스냐.
<laughs>
아, 자, 이거 빨리 해주죠.
여기 부채로 이거 이거, 이거 내 거야.
난이도가 높다.
아, 이거래?
어.
욕심났어.
자, 일단 우리가 오엑스에서 뭐 트럼프가 꼭 X 이건 아닌데 트럼프가 X를 많이 썼으니까 트럼프면 X, 해리스면 O로 해서 오엑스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
음.
짧게.
음.
자, 이번 오늘 저녁에 투표를 합니다. 결과는 사실 며칠 뒤에 나올 것 같아요. 우편 투표가 있어서 어, 어떻게 예측하는지 우리 장안에 내로라는 분들 오엑스 주십시오.
음, 음, 음.
하나, 둘, 셋. 나 진짜 모르겠더라고.
나는 알 수 있어.
아, 해리스, 해리스, 트럼프. 그죠? 네.
음, 제 예측이 항상 틀리기 때문에 저는 해리스가 됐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으로 트럼프가 될 거라고 예측을 해봅니다.
네. 음, 음, 음. 그래도 우리 중에서는 미국물을 제일 많이 먹은 분이 윤희석 대변인이기 때문에 예, 버터 좀 버터 좀 드셨죠?
그렇죠. 오. 버터 좀 먹어봤죠. 네.
예. 의견 좀 주시면.
그 저기 트럼프라 해리스 있잖아요. 이거 정통 미국식 발음으로 한번 해주실래요?
예.
트럼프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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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
거의 아파트 이 수준인데.
<laughs> 아.
아, 아, 하마터면 아,
예. 빨리.
하여튼
아파트 할 뻔했습니다.
예. 어.
제가 이제 매일 통화를 해요.
어, 트럼프랑?
미국에 있는 이제 가까운 아니요 <laughs> 가까운 사람들이 있으니까.
아, 예. 음.
그래서 어떻게 되냐면 그 사람들 좀 짜증내요. 맨날 왜 물어보냐고.
어.
근데 조금 바뀐 느낌. 그러니까
음.
해리스?
시월 한 중순 이후에는 트럼프 될 것 같다고 막 그러더니 요새는 또 다르게 얘기하더라고요. 그러니까 미국 현지 방송 뭐 많이 볼 거 아니에요.
어.
뭐 뭐 뭐 뭐가 우린 다 모르니까.
예.
근데 분위기가 좀 그런 느낌이다.
음.
예.
음.
그래서 그 얘기를 해요. 트럼프가 엄청 짜증을 낸대요.
어.
그 캠프 내에서.
캠프 내에서.
예.
원래 그렇잖아요.
그런 우리가 하든 하는 말처럼 거기도 용산객잔 같은 게 있는 것 같아.
음.
음.
아.
그런 얘기를 해주더라고.
음.
그런 걸로 봐서는
음. 거기에 신용산객잔 있으면 거기서는 거기는 뭐 신 워싱턴 객잔?
음.
거기 그럼 정확할 텐데 거기.
너무. 음.
예, 거, 거기서 뭐라 그런대요?
음 뭐 거기요 뭐 드래곤 익스프레스 이런 데 있어요. 중, 중국제.
아, 들어보면서 예.
예. 우리는 용특급이라고 했었는데 예.
용특급 예.
용특급 가면 그런 얘기 할 겁니다 아마.
음.
해리스다.
<laughs>
알겠습니다.
해리스가 됐으면 좋겠네.
근데 해리슨이 되, 되는 분위기라고 오늘 아침에도 거기에 있는 미국 한인 대표 김동석 대표도 뭐 대략 그런 느낌으로 얘기를 하더라고요.
눈썹 예.
딱 찍진 않지만.
음.
음.
그랬으면 좋겠어요.
난 저는 제일 안전한 게 모르겠다 했는데 사실은 트럼프가 좀 이상한 분이 또 민주주의의 가장 처음에 일군 미국에서 대통령 되는 게 계속 이상한 얘기는 한데 우리 국익을 따져서 뭐가 나은지 이건 솔직히 잘 모르겠어요. 예.
맞아요.
해리스가 되는 게 당장은 낫겠죠. 예.
음, 음.
일단 트럼프가 되면 우리가 육십육 조 반도체 투자한 게 완전히 어디 기사에는 사기당할 것 같다, 국제 사기 같다 이런 말도 나오잖아요.
그쵸. 음, 음, 음. 근데 또 남북 관계를 트럼프가 또 탁 풀 수도 있어서.
더 망하죠, 더 망해.
아, 더 망해요?
예, 한번 당해놓고 그러셔.
알겠습니다. 알겠습니다. 아유, 아니요, 전 트럼프 싱가포르 제가 갔다 왔죠.
또 싱가포르 가자고?
베트남도 갔다 오고 다
하노이가.
어.
갔다 왔는데, 예, 알겠습니다. 지금 뭐 트럼프 아 해리스로 우세를 보는 시각들이 많았다는 거 말씀드리고, 예, 예, 예.
아니 그 우리 댓글에 우리 시청자분들은 어디가 우세하다고 생각하시는지 한번 쫙 한번 올려주시면 우리도 한번 보시죠.
아, 그래요? 알겠습니다. 지금
해리스가 맞네.
해리스가 맞네.
아 해리스,
그러니까 그래 원하시는 거지.
우리 우리
어 해리스 해리스
어,
아니 뭐 원하는 것도
맞네.
우린 투표권이 없어.
있으나
어, 투표가 있네.
그래도 뭐 오, 해리스가 맞네.
예측. 우리 우리 이 객, 객잔 이 시청자분들이 워낙 또 감각이 있으시니까.
어, 해리스가 압도적으로 맞네. 예. 어, 그러네요.
음.
저 고등학교 때 음.
그러면 해리스가 된 걸로 하죠. 어, 어차피
음.
그래요.
<laughs>
우리 뭐 신용산객잔이 주도하니까 해리스가 된
음.
네, 축하드립니다.
걸로. 해리스 축하드립니다.
<laughs>
Thank you. Thank you. 예, everybody.
땡, thank you만 하지 않아요. 거기는 막 포옹하고 어?
나 해리스요?
볼키스 하잖아.
예,
<laughs>
그래 그.
오케이.
음.
네.
먼저 어, 미국 대통령에 당선된 해리스님에게 축하를 보내고 혹시 잘못됐을 경우 저희가 또 다시 이 부분에서 사과 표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신용산객잔 구독
좋아요.
알림 설정.
댓글. 아, 고맙습니다.